에베소서 삼 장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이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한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날씨가 급격히 추워지고 여기저기서 이런저런 질병들이 좀 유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지난주 주일 예배 끝나고 월요일 아침이 되니까 목이 이렇게 칼칼하고 그래가지고 병원을 갔더니 어, 의사가 걱정을 좀 해주더라고요. 마스크 안 쓰고 왔다가 고치러 왔는데 다른 질병을 또 옮겨가서 가니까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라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 뭐 대충 목감기 대충 고치러 왔다가 A형 독감 얻어간다, 뭐 또는 코로나 얻어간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겁을 주면서, 그래서 제 겁을 준다고 제가 마스크를 씁니까? 썼죠. 열심히 썼죠. 집에서도 썼고 열심히 썼습니다. 그래서 한 이틀이니까 다 나았는데, 아유, 그런데도 여기저기서 들리는 얘기 들어보니까 어떤 집은 그냥 아이 하나로 온 집안이 초토화돼서 전부 다 앓아눕고 막 이런 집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모두 건강하시길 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시작하는데 보니까 이러므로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라고 하는데, 이러므로라고 한다는 건 뭐죠? 이제까지 했던 이야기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러므로. 어, 이제까지 했던 이야기가 뭐냐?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뭘 얘기했냐면, 여러분 그리스도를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라고 부르는 자들을 똑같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옛날에는 하나님과 구원, 말씀 이런 걸 얘기하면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이로 그렇게 세우셔서 어, 지금 성경의 이 결론적인 얘기들을 보면 이 복음이 사역자들을 통해 퍼져나간 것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세우신 거예요. 말씀을 맡은 이로 세우는 거 보면 믿지 않는 수많은 민족과 하나님 사이에 말씀을 맡은 이로 어, 그렇게 중보자로 세우기 원하셨던 하나님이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특권이라 여기고 자신들의 것으로만 여기고 어, 이방인들하고는 철저히 자신들은 다른 존재라고 여겼었거든요. 그러나 어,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처음 얘기했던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유대인과 또 그들이 이방인이라고 부르는 자들을 똑같이 구원하셔서 하나님과 화목케 된 존재다라고 했던 것을 이 장에서 말을 했었죠. 누구나 다 구원받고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다 구원받고 하나님과 화목케 된 존재를 만들어 두셨다. 그리고 이 일, 사도 바울이 그 일이 가능하게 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전하는 사역자가 된 것에 대해 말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 비밀을 들었던 자들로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구원받은 성도, 철저하게 완전히 구별되고 달라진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직전에 그런 존재가 된 탓에 환난을 받는 것에 대해서 낙심하지 말아라. 그것은 너희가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구원받은 성도인 것을 오히려 드러내는 일로 그것을 영광으로 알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이고, 그러니까 이러므로 라고 하면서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라고 합니다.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빈다는 것은 기도한다는 말이겠죠. 누구나 다 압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무릎을 꿇고, 요즘에 그냥 우리 그 신이목 집사님, 한정희 집사님 정도 되면 아유 무릎 되게 아픈데, 다 이해하시죠, 하나님께서도. 네. 무릎을 꿇고, 이게 나이가 좀 들거나 무릎이 너무 안 좋으면 몰라도 무릎을 꿇고 기도하죠. 근데 기도를 하는데 이름으로 이름으로 기도를 한다. 기도를 하게 된 이유가 여러 개죠. 자신이 사역자가 되었고 그 비밀을 전해서 들었던 자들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구원받은 자가 되었고 하나님과 화목해 되었고 그리스도를 통해 성도가 되었고 우리가 환난을 당하지만 오히려 그것은 영광이다. 그래서 기도한다. 그래서 기도한다. 그래서 기도하는데 이 같은 일을 경험한 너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기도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무릎을 꿇고 기도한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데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 이 말이 뭐 이렇게 생소하지는 않잖아요, 우리는. 그렇죠? 그런데 지금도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싶긴 하지만 지금도 이스라엘 쪽에 가보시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유대인들을 구경하기가 어렵습니다. 통곡의 벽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들도 어, 특별히 자신에게 주어진 또 말씀들을 붙들고 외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냥 주문 외듯이 서가지고 이러고 이러고 기도해요. 그냥 그래서 길을 가다가 말고 그냥 혼자 뭐 이러고 있는 사람 보면 뭐 기도하는구나 싶으면 됩니다. 어, 그래서 뭐 특별히 뭐 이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유대인들을 구경하기가 아직도 좀 힘든데, 그런 가운데 바울이 무릎을 꿇는다는 의미는 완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부복한다, 경배한다 라는 심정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 앞에 부복하고 그 대상 되시는 하나님의 결정을 기다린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정서와도 일맥상통합니다. 뭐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그렇겠죠. 무릎을 꿇는다, 그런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들도 무릎을 꿇어서 자신보다 현저히 낮은 자세로 자신에게 나와 있는 것을 보면, 아, 내 앞에 뭔가 아, 좀 이렇게 종속되어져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이 무릎을 꿇는다는 건 바로 그거죠. 뭐 크게 잘못한 사람이 그걸 용서받을 때도 무릎을 꿇습니다. 또 그렇게 해결을 하려고 하고는 하죠. 근데 사도 바울이 통상적으로 자신들이 기도하는 모습하고는 좀 달리 어, 좀 무릎을 꿇어서라도 기도한다라고 하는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되지만, 사실은 아주 간절한 내용이 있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보다 먼저 살펴야 되는 게 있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는 이유보다 이 사도 바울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하나님이겠죠, 여러분. 누구에게 기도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우리 성도들도 그렇고 기도를 하는데 누구한테 기도하겠어요? 당연히 하나님 되시죠. 근데 단순히 우리가 습관적으로 부르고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뭐 또는 예수님 이러면서 그렇게만 기도하시는 분들은 없죠. 보통 어떻게 기도합니까? 대표 기도하실 때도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보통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나왔던 모든 날들이 그 사랑과 풍성한 은혜가 아니고서는 되지 않았음을 고백하는 것이기도 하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사랑과 풍성한 은혜가 아니고서는 되지 않을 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고백의 언어이기도 합니다. 그런 마음들 이렇게 저렇게 담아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표현하죠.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또 새벽 기도나 홀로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어떻게 부르십니까? 온갖 미사여구들은 다 빼고 좀 더 담백, 담백해지잖아요. 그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아버지. 주여라고 부릅니다. 그 가운데서도 멋있게 예수 그리스도 막 이렇게 부르는 사람 없죠. 그렇게 부르는 사람들은 아마 다른 사람들 신경 쓰는 사람일 거예요. 하나님 하고 이렇게 멋지게 부르는 사람 없고, 그렇게 혼자 기도하고 새벽 기도할 때 되면 좀 더 담백하게 불러요. 아버지, 주여. 마치 어린아이들이 놀다가 놀라는 일이 생겼거나 다쳤을 때 자신에게 일어난 그 일을 감당하기 어려운 아이가 아빠라고 부르듯이 그렇게 아버지의 이름을 부릅니다. 아빠, 엄마 그렇게 부르고 나면 당장에 와서 해결해 주시잖아요. 그죠? 집 앞 놀이터에서 그네를 타다가, 저도 그네 그런 적이 있어요. 그네를 타다가 괜히 이제 좀 나이가 좀 들어서, 지금 나이 말고요, 좀 어렸을 때 걔네들 나이로 봤을 때 나이가 좀 들어서 멋지게 보인다고 또 그네 타다가 위로 쭉 올라갔을 때 뒤로 한 바퀴 돌아서 내려오려고 뒤로 돌았는데, 이 바보 같은 생각에 그네가 이렇게 앞으로 붕 떴을 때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게 아닌데 그네는, 그죠? 그 내려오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한 바퀴 도는데 내려오다 머리가 그대로 박혀가, 그때부터 제 목이 더 짧아진 것 같아요. 머리도 더 나빠지고. 네. 아, 그때 만약에 이 그네를 한 번 더 열심히 잘 타볼 거라고 발을 힘차게 굴러서 높이 타고 또 이 스윙도 이렇게 더 넓게 이렇게 타고 있다고 보세요. 그때 이 아이가 또 그렇게 너무 힘을 준 바람에 그네에서 낙상했습니다. 그 아이가 아빠를 이렇게 부르죠. 지난번에 식탁 위에 올라갔는데 불안한 다리 쪽으로 옮겨가서 위태위태하게 그 위에서 뛰놀다가 자빠져 떨어졌을 때 머리가 깨졌는데 내가 어찌 할 수 없을 때 아빠를 불렀는데 그때 고쳐주셨던 우리 아빠, 그렇게 불러주는 애는 없잖아요. 그죠? 그런 모든 경험과 기억들이 우리 디엔에이에 담겨서 그냥 아빠 하고 부르는 겁니다. 엄마, 단지 부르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개인의 기도에는 온갖 말들이 다 빠지고 그냥 더 담백해지는 겁니다. 오히려 그 앞에 아빠의 이름을 부르고 엄마의 이름을 부르고 그 다음에 아무 말 하지 않더라도 어, 이놈의 자식이 지금 다쳤구나 하고 알아서 고쳐주듯이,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은 전부 다 굳이 하나님께 다 아뢰고 속속들이 다 일일이 다 밝히지 않더라도 우리 아버지 이름 부르면서 눈물 한번 흘려도 하나님께서 다 아셔서 우리를 감싸주시는 그런 은혜, 그런 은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나의 모든 걸 감당해주고 희생해주기를 피해주지 않고 피하지 않고 행여나 다칠까 눈여겨보면서 보살피는 우리 아빠. 예. 그 아빠를 부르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에도 정말 많은 게 담겨 있다는 말이죠. 그렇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부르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이 오늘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좀 더 담백하게 아빠 이렇게 부르진 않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름. 여러분, 이름을 부여하는 자가 어떤 자예요? 보통 주인된 자입니다. 주인된 자. 이름을, 이름을 부여한 자가 주인된 자입니다. 저희들, 저희가 키우는 강아지 이름이 삼순이에요. 삼순이. 삼순이. 삼순이의 주인이 누구예요? 저입니다. 어, 우리 그 여수에 계신 정혜진 집사님, 김민성 집사님이 강아지를 끊이지 않고 계속 키우고 있는데 강아지를 키울 때 특색이 있더라고요. 그 집은. 그 전에 키웠던 개는 포도였는데 포도. 포도같이 막 눈망울이 포도같이 생겼어요. 정말. 그 강아지가 이제 어, 자신의 생을 다 살고 마감하고 또 한 마리를 키우는데 그 강아지 이름을 또 새롭게 한 마리를 들여왔는데 이름이 망고야. 망고. 네. 과일 이름을 짓더라고요. 그 다음에 수박이라고 짓지 않을까 싶은데. 네. 아, 이름을 부여하는 자가 보통 주인입니다. 아빠가 보통 아이의 이름을 지으니까 아빠가 아들의 주인이다 뭐 이런 말을 하게 되면 뭐 인권이다 뭐다 말을 할 수 있겠지만 뭐 어디까지나 그 아이의 존재도 아버지와 어머니의 존재가 먼저였기 때문에 세상에 빛을 보는 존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 아이에 대한 바람이나 계획을 담아서 그 아이의 이름을 짓잖아요. 이름을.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의 이름을 짓고 족속의 이름을 지었다는 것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인간들도 창조하신 분이요 우리의 주인 되시는 분, 그리고 그의 지으신 바 된 우리를 그분의 뜻대로 살게 하시려는 바람, 또 그걸 바라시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이 얘기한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라는 표현입니다. 이름을 주셨답니다. 이름. 에베소에 보내는 편지가 누구에게 보내는 편지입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성도들을 향해서 쓴 편지입니다. 여러분, 그들, 그들에게 성도라는 이름을 주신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특정한 이름을 주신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됐습니다. 아브람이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으로 불러주시면서 야곱을 또 이스라엘로 부르셨습니다. 아버지 데라와 함께 우상이나 섬기는 아브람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로 하여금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천하 만국의 천하 만민이 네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리라 하셨던 그 언약의 말씀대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하신 그 의미였습니다. 아브라함. 야곱도 부르셔서 이스라엘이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선택한 백성으로 불리게 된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이 그 허리로부터 나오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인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셨습니다. 이 글의 저자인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스데반 집사님이 죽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죽어요. 그리고 팔 장 처음에 그의 죽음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할 때까지는 사울이라고 어, 등장을 했었던 자가 사도행전 구 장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뒤에 십삼 장에 가서는 안디옥 교회에서 이방인의 파, 사역자로 파송받는 장면에서부터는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이 이름이 바뀐 건 아니고요. 원래 두 가지 이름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 사이에서 불리는 사울이라는 이름이 있었고, 이 사람은 로마의 시민권자였었기 때문에 헬라 제국 안에서 로마 이름이 따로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 폴이라는 이름으로 어, 불렸던 자였었는데, 이전에 사울, 그러니까 유대인 사이에서 불리던 사울이라는 이름이 탈락되고 자신이 그렇게 이름을 바꿨거나 다른 사람이 불러준 건 아닌데 그때부터 바울이라고 이름이 불려졌던 것은 어, 이전에 유대인으로서 살던 그 정체성이 아예 버려져 버리고 이제는 바울, 작은 자라는 이름의 뜻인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면서 오히려 자신이 그렇게 불러주기를 바라고 사람들로부터도 그렇게 불리지 않았나. 그러면서 오히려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아우 저런 짓을 뭐라고 해 손가락질 받던 그 이방인들을 위한 사역자로 그렇게 사도 바울이 그 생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어, 이름에 담긴 의미도 그렇고 바램도 그냥 있는 게 아님을 보여주고 있는 대목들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이름은, 이름은 보통이 아닙니다. 그냥 이름에 담긴 의미나 발음이 보통이 아닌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본문, 요즘 또 다루었던 모든 전체 내용을 통틀어서 말하고 있는 그 유대인과 이방인 그 사람들까지 한 번에 불리고 있는 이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성도라는 이름으로 여러분 우리를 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을 성도라고 부르는 것, 여러분 사실은 집사라든지 장로라든지 목사라든지 하는 것은 어, 교회의 교리나 시스템 안에서 주어진, 물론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되고 하는 것이지만 이런 시스템 안에서 주어진 이름이라고 하지만 사실 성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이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이름을 주신 아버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성도를 주신 분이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아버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를 삼아주시고 성도라는 이름을 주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아비의 심정으로 주신 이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라는 이름으로 살게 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주신 것을 증명해주는 이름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아버지와 자녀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딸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끼리 쉽게 성도님, 성도님 하고 부르니까 쉽게 여겨질 수 있는 이름이, 아, 이 이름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그 자녀로서의 마땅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 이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고 바람이 담겨 있고 뜻이 담겨 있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계획과 바람과 뜻을 위해 기도합니다. 기도가 단지 사도 바울이 원하는 내용, 내가 하고 싶은, 바라고 싶은 그런 내용이 아니라 성도라는 이름을 주셨으니, 그리고 성도라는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바람과 뜻을 담아내고 그것이 실현되고 그대로 살기 원하는 내용으로 맞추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사도 바울의 기도 내용인데, 기도는 문득 드는 생각에 내 뜻이 맞는지 아닌지를 묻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관철시키고자 소리 지르는 게 더더욱 아니고 열심히 부르짖어서 그 허락을 받아내는 것도 아니고, 사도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기도, 사도 바울이 말하는 에베소서를 통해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성도라는 이름을 부여받은 자들에게 말하는 기도란 성도라는 이름을 주신 하나님의 계획과 바램과 뜻을 발견해가며 그대로 살게 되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것이 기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기도, 그 기도는 뭐냐? 십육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제가 설명하거나 강해하기보다 사도 바울의 심정으로 여러분을 향하여 제가 그에게 받은 편지를 읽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듯 대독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사도 바울에게 이 편지를 받은 사역자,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마음에 계시게 하고 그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견고해져서 능히 함께한 모든 성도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얼마나 큰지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나와 여러분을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성도라는 이름을 주셔서 살게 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더욱 강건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욱 강건해지시길 원합니다. 강해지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는 사실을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더욱 견고케 하심을 여러분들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함께 된 성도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의 크기를 더욱 깨달아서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사랑의 너비와 깊이와 길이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아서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되길 원합니다. 이 일은 막연하게도 성도 만들어 주셨으니까 고군분투하면서 너희들끼리 잘해봐, 이 말씀 붙들고 버텨봐 라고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름 지어주셨습니다. 이름 지어주신 분이 주인 되셔서 함께 해주십니다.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의 이름을 지어주고 세상에 빛을 보게 하신 우리의 부모가 우리를 세상에 내어놓고 모른 채 하는 부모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성도라는 이름을 주셨으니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 강건케 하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며 그 충만하심으로 우리가 충만케 되게 하기 위한 싸움을 우리에게 그냥 놔두시는 게 아니라 충만케 되기를 끝까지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성도 만들어 주시고 이름 부여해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시야를 우리 가운데 잃지 않으셔서 만지시고 빚으시는 일을 쉬지 않으실 겁니다.
그 사랑의 깊이와 충만함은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만들어 주셨으니 영원히 책임져 주실, 그렇게 영원히 함께 하실 하나님을 더 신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 만들어 주신 이유입니다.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알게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충만함으로 우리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성도가 누리는 특권이요, 최고의 특권이요, 영광인 줄 압니다. 이 영광이 나에게만 누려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내 자녀들, 나보다 나중대 함께 성도된, 나중된, 그러니까 나중에 함께 성도된 우리 뿌리교회 모든 이들에게도 대대로 영원하기를 원합니다. 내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고 끝까지 나를 놓지 않으셨던 그 하나님을 그들도 함께 누리며 그렇게 성도된 자의 모든 삶을 함께 누리는 우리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